뭐 시월 벌써 중순으로 접어들었네요. 시월 중순 한로 지난 지가 며칠 됐죠? 그 한로, 차란자에다가 이슬로자, 차가운 이슬이 내린다고 하는 그 한로가 지났는데 날씨가 한여름같이 낮에는 뜨겁고 모기가 밤에는 극성을 그래요. 근데 오늘부터는 상당히 쌀쌀해지네, 날씨가. 아무리 <clears throat> 그, 그 뭐야, 그 <clears throat> 세상이 변한다고 해도 이 날씨는 변하지 않거든요. 조금 변한다고 해도 그 근본은 변하지 않는 거거든요. 그 날씨가 날줄하고 씨줄의 약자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 배를 짤 적에, 배틀에 앉아서 직녀가 배를 짤 적에 날줄과 씨줄을 짜잖아요. 이렇게 세로로 옆으로 짜는 건 날줄이라고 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수직으로 짜는 건 씨줄이라고 해요. 이렇게. 그 날줄하고 씨줄인데 거기서 줄을 빼버리니까 날씨가 돼버린 거죠. 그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뜨면은 오늘 날씨가 좋으냐 나쁘냐 이제 그것부터 보잖아요. 그것부터 봐야 돼요. 왜냐하면 날줄과 씨줄이 모든 걸 그 짜서 운영하는 우주의 어떤 그 그물이거든요. 이 그물에서 벗어날 건 아무것도 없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천라지망, 하늘과 땅이 짜내는 그물을 천라지망이다, 이제 그렇게 표현하는데, 우리가 이 공부를 하는 건 뭐냐면은 이 그물을 갖다 손에 쥐려고 하는 겁니다. 이 그물을 손에 쥐, 쥐면은 어떤 고기든지 어떤 새든지 무엇이든지 다 잡아버려요. 그냥. 뭐 그걸 뭐 잡아먹으려고 하는 건 아니겠죠. 근데 어떤 것이건 내 마음에 원하는 걸 육신이 같이 이루어줘야 돼요. 그 심과 신, 심신이 이려, 심신이 하나 되는 경지까지 가기 위해서 우리는 공부를 한다고 보거든요. 그래야만이 본래 모든 것이 이래서 나왔더라잖아요. 이래서 둘로 갈라지고 둘이 넷으로 갈라지고 이렇게 갈라졌다고 하는데 이쪽으로 돌아가야 돼요. 근본 자리, 하나의 자리. 그 하나의 님을 갖다 하나님이라고 한 거고, 그 자리를 태극, 또 무극, 황극, 태극과 무극과 황극이 일치한 자리가 일이거든요. 천부경의 일시무실이 바로 그 자리를 말, 말한 거거든요. 일시, 맨 처음에 일의 자리가 무극, 태극, 황극이 삼극이 함께한 그 자리를 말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 자리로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그 과연 돌아갈지 안 돌아갈지 그건 해봐야 알겠지만은 제가 객관적으로 볼 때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요. 자, <clears throat> 오늘도 어, 전 시간에 이어서 사람 인부, 사람 인부가 들어간 한자를 이제 공부하는 시간인데, 오늘은 그 사람 인부가 들어간, 들어간 것 중에서 여자, 짝여 또는 벗여라고 하는데, 요 여자부터 시작할까 합니다. 그 사람 인변에 요걸 이제 음률여 또는 법칙여 이렇게 얘기해요. 법률, 법칙여, 율려라고 하는데, 법률률은 이제 요거, 그 다음에 분율자를 이렇게 쓰죠. 이게 윤리할 때 율자가 요게 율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랬죠. 요게, 요게 율자인데 무슨 율이냐면 분율이다 그랬잖아요. 요건 <clears throat> 조금 걸어 척이라 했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가는 걸 요렇게 이렇게 쓰고, 그러니까 붓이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가는 거. 그 붓이 붓으로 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칼로 가지 않고 붓으로 간다는 얘기는 깨달음으로 간다는 이야기잖아요. 그걸 이제 법률률이라고 했더라. 그 다음에 여긴 법칙여다. 합해서 윤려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거는 같은 법인데 요것도 법률률이고 요것도 법률, 법률여 또는 법칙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거는 하늘에 속한 거고 요거는 땅에 속한 거거든요. 동적인 거고 요거는 정적인 거. 같은 법이라고 해도 이렇게 양과 음으로 이제 구분한 게 우리 조상의 슬기였어요. 우리 조상은 전부 다 어떤 것이든 간에 반드시 음과 양, 양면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모든 걸 양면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공부를 하면서 아, 조상들이 대단하구나 이제 그런 걸 느끼는데, 법칙도 그래서 율하고 여, 이 두 가지로 나눴어요. 근데 음률율자 여자를 보면은, 즉 법칙 여자를 보면은 네모가 두 개예요. 위에 입구자고 밑에 입구자. 전 시간에 입구자가 이렇게 나란히 있는 거는 부르짖을 환, 큰 소리로 떠들 환이라 그랬죠. 이게 부르짖을 환. 입이 두 개니까 입으로 다 크게 부르짖는다. 이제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죠. 근데 똑같은 입이 두 개인데 이거는 상하로 하면서 그걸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하나로. 그게 다른 거죠. 이제. 요거는 뭐냐면은 상하의 질서, 질서와 어떤 위계, 이제 그걸 얘기한 거거든요. 이게 위에서 밑으로 내려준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근데 요게 본래 각검론에 보면은 사람의 등뼈 있잖아요. 등뼈는 척추뼈가 있는데 그 척추뼈가 뼈를 이렇게 원래는 동그랗게 생겼는데 그걸 이렇게 이렇게 네모로 해가지고 이걸 연결한 모습을 갖다가 이렇게 그려놨던 거예요. 그래서 척추뼈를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쭉 이어지는데 이게 이제 질서 있게 가지런하게 이어졌다고 해서 원래는 가지런할 여, 그렇게 얘기했었어요. 가지런 등, 등골의 뼈는 매우 가지런하다고 해서 가지런한 것은 음률이다, 그렇게 봤던 거죠. 요거 두 개는 이렇게 옆으로 하면 부르짖을 환, 떠들 환, 그런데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하면은 요거는 성시여 또는 법칙여라고 이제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요걸 두 개를 하나로 이으면은 상하가 모두 단정한 상태로 이어진 모습은 곧 불변한 법칙 같은 것이므로 법칙이라고 했다. 그렇게 보는 거죠. 조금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여기에 율려, 법, 법률도 있게 율려라고 한다. 같은 법칙이지만 붓을 써서 나타내는 법칙은 율이라 하고, 이게 분율자니까 입을 써서 입을 써서 소리를 내서 나타내는 법칙은 여라고 하는 게 다르다. 큰 차이가 그거죠. 법칙은, 법칙 여자는 입을 통해서 나타내는 거고, 법률률은 붓을 통해서 나타난다. 그게 큰 차이죠. 이제. 그래서 그 <clears throat> 붓으로 나타내는 거는 그 이치를 말한 거죠. 이치. 그 다음에 입을 통해서 나타내는 거는 이제 이치가 아니라 소리라고 해야 되는데, 네? 소리라고 하는 거 보면 기를 말한 거잖아요. 이치는 이를 말한 거고, 하나는 이고 하나는 기고, 이를 통해서 나타내고 기를 통해서 나타나는 그 차이가 있다는 거죠. 이를 통해서 나타내는 거는 하늘의 이치를 말한 거고, 기는 땅에 속한 거거든요. 그게 다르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에, 근데 그 음률여 법칙에다 사람 인자가 이렇게 딱 붙으면은, 사람 인자가 붙으면은 매일 사람이 입으로 이제 소리를 낸다, 이제 그렇게 본 거예요. 입으로 사람이 소리를 이렇게 매일 내는 거. 그러니까 그거는 아주 친근한 그 벗과 같다고 해서 친구를 가리키는 벗여라고도 했다. 그러니까 이 음률여는 음률도 있고 법칙도 있고 벗이란 뜻도 같이 있더라. 이제 그 얘기죠, 이제. 그래서 이 벗을 가리키는 데는 사람 인자를 써가지고 이렇게 요 여자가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요거 반려, 승려, 이게 전부 다가 사람 인변을 붙인 여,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요 여자가 이제 짝여자죠. 이제 짝 또는 벗, 짝여 또는 벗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반려는 그 생각이나 행동을 함께하는 짝이나 동물을 가리킨다. 그래서 요새는 개도 이제 집에서 키우다 보니까 반려견, 고양이를 키우다 보니까 반려묘, 전부 다 반려자를 붙여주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때 반자는 짝반이라 하죠. 이제 요것도 여자도 짝이고 반자도 짝반이고 둘 다 짝이란 얘기예요. 이제. 그래서 둘 다 짝을 말하는데 이제 차이가 있는데, 이제 그거는 둘 다 사람 인을 붓으로 한다는 건 이제 <coughs> 공통이고, 짝반은 뭐냐면 절반 반자, 이게 반, 반쪽을 말했잖아요. 반, 반반, 반반을 음으로 이제 삼았다는 게 다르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짝반자를 보면은 이게 소우자하고 팔을 합한 문자로 나와 있어요. 소우자하고 이게 이제 그 옥편의 설명이 이렇게 나왔어요. 소우자하고 팔을 합한 문자이므로 옥편에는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 제사를 드릴 적에 소를 이렇게 반을 갈라서 제사를 드린다. 거기서 짝반이란 말이 나왔다. 그렇게 그 대체적인 사전의 설명은 그래요. 근데 여러분, 이게 소우자를 아무리 이게 소의 뿔이고, 요게 이제 소의 머리통이고, 이게 소의 발이고, 뭐 그렇게 그 설명을 해놨는데, 이걸 소우자의 형상이다. 이제 그렇게 본다는 거는 조금 이제 그 내 눈이 그래서 그런지 나는 그렇게 안 보여요, 여러분. 근데 이 소우자를 한번 이렇게 보세요. 뭐냐면은 요거 두 이자잖아요, 이게. 두 이자를 다 하나로 이렇게 꿰뚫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삐침별 했어요. 그러니까 음과 양이잖아요. 두 이자는 음과 양인데 음양을 하나로 관통해서 그걸 빛을 내는 거. 그게 소다. 이제 그렇게 보면 어떨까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은 소라는 짐승은 밭을 갈아요. 밭을 가는 건 뭐냐면은 생명을 일구기, 일군다 그런 얘기잖아요. 거기다가 씨앗을 뿌리고 생명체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은 음양을 가리킨 거고, 그 음양을 갖다가 하나로 그 씨앗을 뿌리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 씨앗이 빛을 내게 한다. 그게 소다. 그렇게 보는 게 차라리 더 낫지 않느냐. 이제 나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드린 말씀이죠. 아무튼 요, 요 짝반자 이렇게 아니 아니 소우자 소우자를 이제 오편에서 설명하면 그렇게 좀 나는 다르겠다. 그런데 요 절반 반자를 보면은 이게 소우자에다가 소우자로 보는, 보는 것보다도 이렇게 여덟 팔자하고 두이자를 하나로 이렇게 꿰뚫은 걸로 보는 게 더 정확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럼 이게 뭐냐면은 이게 여덟 팔로 보기도 하고 사람 인자를 갖다 이렇게 갈는 것도 갈는 것으로 보기도 하고 다 같은 의미인데, 여덟 팔을 이렇게 반으로 나눴다는 그 얘기는 뭐냐면 하늘 사상과 땅의 사상, 그걸 이제 구분한 거죠. 이렇게 구분해서 그 속에는 음양이 들어있는데 그 음양을 하나로 이렇게 관통하면은 하늘 사상에도 음양이 들어있고 땅의 사상에도 음양이, 음양이 들어있다, 이제 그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음양을 갖다 하늘과 땅에 있는, 땅에 있는 음양을 절반씩 나눴다. 그러니까 절반 반자 그렇게 보는 게 더 낫지 않느냐. 괜히 억지, 억지스럽게 소우자를, 소우자라고 해서 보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보는 게 더 낫지 않느냐. 이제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고, 여기다가 사람 인자를 이렇게 쓰면은 그걸 깨달은 사람을 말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게 짝반자 또는 벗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냥 내 짝이라 해서 다 짝이 아니고 본래 짝의 진정한 의미는 음과 양을 갖다가 정확히 나눌 수 있는 사람 있잖아요. 내 부인도 그렇고 또 내 신랑도 그렇고 나하고 같이 일하는 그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음과 양을 갖다가 정확히 그 구분할 수 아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그게 진정한 짝이다. 이제 한자에서는 그런 걸 일러주지 않느냐, 이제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요. 그냥 같이 옆에 있으면 짝이라 그래요. 같이 살면 짝이고 또 같이 일하면 짝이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본래 짝의 의미는 음과 양을 정확히 구분할 수, 구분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가르치는 게 아니냐, 그렇게 보는 거죠. 또 짝 여자가 들어간 것으로는 이제 승려라는 게 있죠. 승은 이제 중승자인데, 승려는 뭐 우리가 잘 알다시피 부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칠간 스님이다. 이 스님도 원래는 승님이거든요. 중국에다 승이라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승님 승님 하는데 여기서 이걸 빼버린 거죠. 그냥.
그래서 스님 그랬죠. 우리가 하늘천 따지라고 하는 것도 똑같잖아요. 원래 땅지라고 해야 되는데 이걸 뺀, 뺀 거나 똑같아요. 그럼 왜 이응자를, 이응자를 갖다 왜 빼느냐 그 얘기예요. 우리 조상들은 하늘을 갖다가 그렇게 숭상을 했거든요. 하늘은 거룩한 신이 있다고 해가지고 하늘을 상징하는 게 동그라미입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이걸 갖다가 그 표현을 하더라도 될 수 있으면 소리를 안 내려고 하는 그런 습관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랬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근데 다 그런 건 아니고 이제 그 특히 거룩한 거 있잖아요. 땅은 모든 생물체가 살아가는 기본이고, 어, 스님은 부처님의 뜻을 깨달은 거룩한 그 일꾼이에요. 그 큰 인물이나 큰 어떤 그 역할을 하는 거기에 붙어있는 영은 될 수 있으면은 생략을 하는 게 조상들의 습관이 아니었느냐, 이렇게 그런, 그렇게 보는 거죠. 아무튼 중승자죠. 짝반자고. 그러니까 작은 짝인데 이제 스님이, 스님이 된 짝을 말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승자가 저게 사람 인변에다가 요거, 요게 증자라 그러죠, 이제. 증, 근데 무슨 증이냐면 일찍증이라 그래요, 이제. 우리 이제 신문이나 이제 언론에 가끔 가다 보면 미증유의 사, 미증유의 사건이다, 이런 표현이 나오잖아요. 지금 학생들 보고 미증유가 무슨 말이냐 그러면 거의 다 모릅니다, 이게 지금. 요거는 이제 아닐 미자죠. 아니다. 뭐가 아니냐면 요증. 그 다음에 요거는 있을요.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 일찌감치 있었던 게 아니다 그런 얘기죠. 그 예전에 없던 거다 그 얘기죠. 쉽게 말하면 이제. 그 한자를 쓰니까 좀 어렵게 표현이 되는 건데, 미증의 사건이라고 하는 거는 예전에 일찌감치 없었던 사, 없었던 사건을 미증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때 요 일찍증자를 써요. 강증산한 때도 증자 이증자를 쓰는데 거기다가 요걸 이제 곁들이죠. 기와와자. 기와와자에다가 요걸 이제 덧붙이면은 시루증자가 되죠. 이게 떡시루증자.
그 떡시루는 기와, 기와장으로 만드니까요. 그러니까 그 근데 이제 떡시루 증자 시루증이라고 해서 왜 증산을 왜 이 시루증자를 썼느냐면, 물론 시루봉이라는 데서 태어났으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은 세상에 있는 모든 선천했던 모든 학문과 그 진리, 진리의 말씀을 한 소단에 집어넣고 떡실에 집어넣고 새로운 떡을 만들어낸다. 이제 그런 의미로 말한 거죠. 이렇게 증자에는 일찍이란 뜻도 있지만은 뭔가 어, 여기 나오네 진짜. 어, 뭔가 이렇게 그 쪄내는, 본래 떡이나 쌀을 쪄내는 역할을 하는 걸 증이라고 했어요, 원래는. 그래서 여기 그랬잖아요. 글자들 읽는다면 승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증자가 일찍, 요게 일찍증이고 요게 사람이니까 일찍된 사람이라는 뜻이죠. 이제 일찍된 사람이란 건 뭐냐면은 깨달음을 먼저 터득한 사람이다. 그 얘기가 되니까 승자 그러면은 보통 사람보다 더 먼저 앞서간 사람을 가리킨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이제. 근데 본래는 요게 그 갑골문에 보면은 요 증자가 떡시루를 갖다가 그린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떡시루. 그래서 어, 시루 증자에다 이제 증자를 이렇게 집어넣은 게 본래 증자가 어, 떡이나 쌀을 쪄내는 그런 도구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렇더라. 이제 그걸, 그런 걸 이제 알 수가 있었죠. 근데 이제 여기 이제 그래. 그러게 지금도 시루증이라는 문자가 남아있다. 그 증자를 보면은 위에 여덟 팔이 있고, 그 다음에 입구자 속에다가 작을 숫자를 담은 게 있고, 그러니까 요렇게 여덟 팔하고 보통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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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죠. 이렇게. 근데 이게 입구자 속에다가 작을 숫자를 쓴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날일자라고도 그러는데 여기서는 이제 말씀알, 가로알, 이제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근데 왜 이렇게 썼느냐 하면은 문자 그 형태대로 말한다고 하면은 요게 작을 숫자가 뭐냐면은 이제 일서삼구를 말했잖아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가려면은 여덟 조각이 나와요. 이렇게.
세 번 갈라서 여덟 조각이 나오는데 그 세 개 갈른 걸 갖다가 한데 모아둔 거예요, 이게 지금. 그 다음에 요 밑에서는 가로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그러니까 증자의 그 증자 속에는 다양한 의미가 지금 함축되어 있다고 이제 얘기할 수가 있죠. 그걸 이제 조금 아까 얘기했듯이 석삼, 작은 숫자를 갖다가 한 그릇에 집어넣고 여덟, 여덟, 팔, 여덟 개 조각이 나오고 그 다음에 말씀으로 이제 한다, 말씀을 한다. 이게 뭐냐, 왜 이걸 떡실을, 실의 모습으로 이제 그렸느냐면은 떡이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떡은 밑에서 이제 불을 떼잖아요. 불을 떼가지고 생명의 그 떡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본래 이 덕 있잖아요. 큰 덕자. 덕을 세게 발음하면은 떡이 돼버려요. 그 덕은 뭐냐면은 사람이 천도, 하늘에서 내려진 돌을 갖다가 언행으로 드러내는 걸 덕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 언행으로 드러내는 게 바로 이거거든요. 하늘에서 일서삼구로 갈라준 걸 내가 사상 안에 집어넣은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덟 조각이 되고 그걸 갖다가 내가 말씀으로 드러내는 거예요. 이게. 그게 떡 만드는 과정하고 똑같더라. 이제 그, 그 얘기죠. 그러니까 떡, 증자를 갖다가 다시 보라, 이제 그, 다시 볼 수밖에 없지, 없지 않느냐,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 뜻이 굉장히 깊잖아요, 이게. 그래서 이제 증자를 보면 이제 아, 저것은 사람이 천도를 지덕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삼극, 천진 삼극을 갖다가 내 속에다 담아서 내 팔등신을 통해서 그 말씀으로 나타내라는 그런 말씀, 그런 뜻이 들어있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그 다음에 인변이 들어간 걸로는 이제 또 모자가 있어요. 이게. 이게 업신 여기 뭐라고 하는데, 사람 인변에 여기 이제 매양 매자죠. 이렇게 매양 매. 매일매일 할 적에 요 매, 매자를 쓰죠, 이게. 그 사람하고 매양 매자가 합한 거예요. 그러니까 글자 그대로 풀이한다면은 늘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 늘 있는 사람이 뭐냐면은 항상 옆에 있고 싫어도 보고 좋아도 보고 항상 옆에 있는 사람, 그, 그, 그런 존재를 또 어머니라고 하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 어미 모자가 들어가요.
누운 사람 인, 그 다음에 어미 모자가 들어가요.